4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가주어 진주어의 나비가 자, 알, 애벌레, 번데기, 사이클, 주기를 겪는다는 것은 흔한 상식입니다. 그러나 17세기 전까지는 많은 사람들은 regard A as B, 그럼 이게 A지. 나비랑 애벌레를 완전히 다른 생명체로 여겼습니다. Regard A as B, view A as B, look upon A as B. 보다라는 거 동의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완전히 다른 형용사 꾸며주는 거니까 부사지. 자, 위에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세요. 둘 다 까지지만 지금 설명 생략하겠습니다. 알고 있지? 설명 충분히 많이 했기 때문에. 그들은, 많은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 곤충들은 자, 진흙에서 오는 나쁜 생명체라고 믿었습니다. 반면에 순서 하나 걸리지. 반면에 나비들은 여름새라고 여겨졌고 it was commonly believed that 그들은 어디로부터 여름 따뜻한 기후에 하늘에서 떨어져서 vanish, 가을에 사라진다. 자, 사라진다고 여겨졌습니다. 이거 가주어 진주어고요. 이게 단문 복문으로 바뀌는 거 5분 어법에 설명이 충분히 되어 있으니까 틀리면 안 되겠습니다. 자, 서술형 나오면 바꿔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시대에 한 여성이 자, 선구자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비록 곤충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여겨졌습니다. 오형식이라서 이렇게 이상하고 기하게 해석이 부사지만 부사 쓰면 안 됩니다. 오형식이 수동태가 돼서 그런 거다. Consider him kind. 그를 친절하다고 생각했다. 이런 오형식 간단한 게 바뀌어서 그런 거예요. 그녀는 자, 곤충이 변태하는 많은 사례들을 관찰하고 이런 귀중한 과학적 관찰을 그녀의 독특한 그림을 통해서 기록을 남겼습니다. Invaluable. 자, 1학년 때 많이 써봤죠. Priceless.
그지? 값이 없는 건데 값이 없는 거면 너무 귀해서 값이 없는 거예요. 그녀의 이름은 메리안이었습니다. 메리안은 태어났습니다. 1647년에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태어났는데 be 뒤, 아까 일반 동사는 일반 동사 앞, 일동 앞이고 still 빈도부사, 여기서는 여전입니다. still 여러 가지 뜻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여전히, 아직도. 그녀가 여전히 어렸을 때 그녀는 become pp, be 대신 be동사 대신 쓴 겁니다. 꽃을 그리는데 매우 관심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 가주어 진주어가 복문 단문으로 바뀌면 이렇게 된다. 기록되어 있죠. 그녀는 이때 once는 한 번은 자, 부잣집 이웃의 담을 넘었다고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그릴 수 있는 꽃을 찾기 위해서 그녀는 자, 튤립 몇 개를 주인의 허락 없이 가지고 갔습니다. 그녀는 be aware of 인식하다, on 빠지면 틀립니다. how 형부주동 얼마나입니다. 이때 they는 튤립이겠죠. At the time 그 당시에 튤립이 얼마나 비싼지를 알지 못했음이 틀림없습니다. must have pp 틀림없다. 조동사 have pp 다른 거로 바뀌면 틀린다는 거. 어린 마리아가 그녀의 행동을 자백했을 때 이웃은 ask 요구했습니다. 그림을 보자고 말했습니다. 접주동 분사구문. 그녀의 그림을 보고 so 그는 그 부자는 너무 감동을 받아서 요구했습니다. 그림을 보상으로 그림을 요구했습니다. 그녀가 13살일 때 메리아는 곤충의 깊은 keen 열렬한 깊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develop 의역이고요. 의미상의 주어의 어린 소녀가 자, be passionate 열정적인 것은 흔하지 않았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무엇에 관하여? 자, 애벌레, 거미, 다른, other 플러스 복수 곤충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은 흔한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자, 메리아는 was obsessed 사로잡혔습니다. To the point that, to the point that 뭐뭐 할 정도까지. 자, 그녀가 때때로 그것들을 자, 몇 주 동안이나 계속 지켜볼 정도로 사로잡혔습니다. To the point that 뭐뭐 할 정도로, 뭐뭐 할 정도로, 뭐뭐 할 정도로. 자, that입니다. 그녀는 fainted 자, 심지어 미세한, 미묘한 변화들을 자, 묘사하면서 그들 생명 주기의 각 단계를 그렸습니다. Each 단수, each 단수, each 단수, each 단수. 됐나요? Even after, even though 헷갈리지 마세요. 내신이지 않습니까? 아, 심지어 결혼하고 아이를 가진 이후에도 곤충에 대한 그녀의 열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Did not vanish, vanish, did not vanish, did not disappear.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그녀는 at home, 애벌레랑 나비를 집에 보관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애벌레와 나비를 연구하고 그림 그리기 위해서. 위에 so as to 바꿨고 in order that으로 바꾼 겁니다. In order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so that도 뭐뭐 하기 위해서란 게 있지. 그냥 써 있다라고 하면 안 되고 반드시 열심히 보셔야 되고요. 마찬가지. 그러면 각 변화의 매 각 순간, 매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 그녀는 많은 밤을 깬 채로 보냈습니다. 뭐 하면서? 지켜보고 기다리면서. 오케이. A급 도치입니다. 도치. A급이에요. 자, so that 플러스 도치. 그럼 서술형으로 나올 확률이 너무 많다. 그지? 응? 어려운 것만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충분히 다 쓸 수 있는데 S 빼먹고 뭐 단어 하나 빠지고 이래서 서술형이 감점 당해서 점수가 안 나온 거니까 반드시 꼼꼼하게 보시고. 자, 그리고 이때 be동사의 뜻은 원래는 were 다음에 in her house잖아요. 그지? Be동사 다음에 전명구. 그러면 해석이 뭐다? 뭐다? 해석이 자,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너무 so가 너무입니다. 너무 너무 많은 자, 식물들과 곤충병들이 있어서 그녀의 집에 있어서 그녀의 부엌은 자, 마치 실험실처럼 보였습니다. Almost 거의 20년간 노력한 끝에 메리안은 곤충에 관한 책을 1679년에 출간했는데 there 이 사실 봐요. There be예요. 있다, 있다. 근데 had been이니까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출간한 게 먼저야? 그런 책이 있었던 게 먼저야? 얘가 먼저지. 그러니까 there had been입니다. 이미 곤충에 관한 책들은 있었지만 메리안의 책이 특별했습니다. 특별한 거 어떻게 특별했는지 설명하겠지. 순서 됐나요? 자, 다른 책들은 곤충의 전생애 주기를 묘사하지 no. 이때 no는 뭘 부정하는 겁니까? 아, 동사 부정하는 거지. 묘사하지 않은 반면에 자, 메리안의 책입니다. 메리안 책은 show 소유대명사 취급한 겁니다. 메리안의 책은 자, 상세하게 metamorphosis. 자, 어휘 쓰셔야 됩니다. 어휘 쓰셔야 된다. 변태의 각 단계를 보여줬습니다. In addition, 얘도 순서. In addition, 게다가 더욱이. In addition to 쓰면 틀린다. 게다가 더욱이 메리안은 생명체들 사이에 between A and B인데 B, between A and B 원래 두 개 나와야 되지. 사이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하나가 나오면 무조건 복수입니다. 자연 환경 안에 있는 곤충들을 묘사함으로써 생물들 사이의 관계를 밝혔습니다. 엥? 이게 무슨 말입니까? 관계를 밝혔다. 옛날에는 뭐라고 생각했다고? 옛날에는 진흙에서 갑자기 뭔가 딱 나오고 가을이 되면 나비는 딱 사라진다. 다른 생명체처럼 여겼잖아. 근데 얘는 다른 생명체가 아니라고. 얘가 이렇게 변하고 metamorphosis를 하니까 다 같은 생명체다라는 거를 밝혔다는 말입니다. This 이것은 자, 계속 순서. 이것은 the time 그 당시에 다른 그림들과는 달랐습니다. 그 다른 그림들은 단지 단순한 plain, 이게 단순하다는 말이에요. 색깔 solid. 자, solid. <coughs> 고체라는 말이 아니라 색깔 할 때는 단색을 solid 색깔이라고 그럽니다. 단색에다가 단 하나의 배경, 아, 단색의 배경에다가 단 하나의 specimen 표본들만 보여줬다. 콤마 which. 마찬가지로 콤마 that, what 안 되고요. 자, 전명구 다음에 얘는 형용사. 그러면 형용사가 얘 꾸며주는 겁니다. 얘 꾸며주는 거예요. Most 복수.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식물과 동물을 각각 다른 것처럼 개별적으로 인식했던 시대에 자, 메리안은 pay attention to 그것들이 어떻게 잘 어울릴지에 주목을 했습니다. 봐봐. 각각 인식했는데 얘는 이게 하나였잖아. 어? 애벌레가 뭐가 되지? 나비가 되고 이게 하나라고. 그것들이 어떻게 하나가 될지 잘 어울릴지 사실은 하나이다. 이 말이에요. 진짜로 잘 어울린다? 나비랑 애벌레랑 같이 있으면 잘 어울립니까? 그 말이 아니잖아. 그 말이 아니에요. 그 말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인데 그걸 밝혔다는 말입니다. 그걸 비유 표현입니다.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자, 다음 거.
많은 시간이 지나서 메리안은 암스테르담으로 이사를 갔는데 콤마 where, 콤마 다음 which 아닌가요? 아닙니다. 콤마 다음에 계속적 용법 부사도 있어요. 관계 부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완전 불완전으로 콤마 which랑 구별하는 겁니다. 완전 불완전으로. be동사 완전, 그지? be able to 부정사, be able to 부정사. 그녀는 그녀의 그림을 팔 수 있었고요. 그리고 자, 다른 열정적인 사람들이 수집했던, 수집한 게 먼저네. 팔 수 있었던 것보다 더 먼저네. 그래서 had pp. 수집했던, 자, 신기하고 marvelous, 신기하고 이국적인 나비 표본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녀 책을 팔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봤지? 근데 봤는데 만족이 안 되잖아. 그러나 마침내 됐습니까? 그러나 these, these가 뭐예요? 얘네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아, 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진열장에 자, 박혀 있는, stuck in, 갇혀 있는, 박혀 있는, 이런 생명이 없는 생명체, 죽은 생명체들을 보는 것이 made 사역동사, 목적어가 메리안이 그것들을 실제 서식지에서 보게 만들었습니다. 보고 싶게 만들었습니다. 보기를 원하게 만들었습니다. 계속 52세의 나이에 메리안과 그녀의 딸이 자, 배에 올랐습니다. 수리남으로 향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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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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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서 heading 하면 진짜 머리 박치기 한다, heading 한다. Heading 아니다, heading 아니다, heading 아니다. 이렇게 하세요. Heading 아니다, headed for. 박치기 할 겁니다. 틀리기만 하세요. Headed for. 자, 여기서 수리남은 이다란 뜻입니다. 이다, 뭐다? 영토입니다. 뭐? 네덜란드에 속하는, 자, 남미의 영토입니다. 속한다, belonging to. 이것은, 자, bold, 대담한. 자, bald는 대머리입니다. 안 됩니다. Bold, 대담한, courageous, 용기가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아까는 in addition 나왔죠? 지금은 in addition to입니다. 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dominated. 자, male, female, 남자입니다. 남성 우위의 17세기 과학계에서 여성 동식물 학자인 것 이외에도 자, 메리안은 set out, 떠나다, 시작하다, 착수하다, 탐험을 떠난 것입니다. 뭐 순수하게 과학적인 목적을 가지고 with have it 가지고 purely 뭐 그것이 흔해지기 이전에 그녀는 spent 약 2년을 수리남에서 보냈는데 열대 우림을 자, 탐험하면서 담거 자, 극심한 자, 폭염 그리고 심한 열대성 폭풍, 위험한 동물들. 어떤 동물들? 타란툴라나 flesh가 살입니다. 살을 먹는 물고기, 피란야지, 그지? 물고기와 같은 이런 위험한 동물을 마주쳐서 직면하여서, 분사구문이에요. 접주동 바꾸시면 되고 메리안은 계속해서 수집했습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every 단수, 모든 샘플을, 표본을 수집했습니다. 그녀의 집에. 그녀는 그 숲에서 숲 out of from 숲으로부터 가지고 온 곤충을 보관했고, 자, 수많은 수많은 SG 묘사와 그림을 그렸습니다. 결국에 그녀는 그렸다. 뭐를? 90종이 넘는 곤충 그림 그리고 최소 60종의 식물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러한 그림을 가지고, 이러한 그림 앞에 이러한 그림, 그지? 순서. 이러한 그림을 가지고 그녀는 그녀의 평생의 작품 역작, 자, Metamorphosis of the Insect of Suriname, 변태 Metamorphosis, Morphosis, 이거 스펠링 쓸 수 있어야 됩니다. 뭐 S, E, S 이렇게 쓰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 을 출간했는데 그 책은 메리안의 열정, 과학과 그림에 대한 메리안의 열정, 그렸다니까. 곤충 찾아 떠난 거는 다 알지 않습니까? 그지? 그림에 대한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It 그 책은 자, 진짜로 놀라운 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contained 자, 다채롭고 상세한 그림을 포함했습니다. 나비, 벌, 거미, 개구리, 심지어 뱀의 다채롭고 상세한 그림을 포함했습니다. 뭐가? 아, 놀라운 책이겠죠. 아, 놀라운 책이겠지. 놀라운 책. <laughs> 자, 분사구문인데요. 이렇게 표시해 놨으니까 보세요. 천천히 보셔야 됩니다. 자, 한 그림은 보여줍니다. 밝은 파란색 나비를, ing 하는 명사지. ing 하는 명사입니다. 자, 다채로운 석류나무의 다채로운 꽃들 위로 날아가는 파란색 나비를, 밝은 파란색 나비를 보여주고 with, 이때 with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로 이때까지 쭉 해 왔을 테지만 지금은 길 때는 어떻게 하라고? 자, 그리고 명사가 그리고 다른 나비가 동사 ing 하다, 동사처럼 해석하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나비는 근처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애벌레는 자, 꽃 줄기를 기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with 분사구문, with 분사구문 A급이에요. 어렵지 않죠?
또 다른 그림은 자, 두 거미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Between A and B 아까 한 거고 뻗어 있는입니다. Stretch, stretching 안 됩니다. Which 그러니까 pp랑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생략이다. 요거 아시면 되고 두 거미줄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With 명사 분사를 그냥 동사하다. 그리고 타란툴라 그리고 개미가 그들의 먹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냥 동사처럼 해석하라고요. Which attack. 요거 수업 시간 때 설명해 줄게요. Their pray. 아이고, pray 기도하다 아닙니다. 그 책이 출간됐을 때 수동태 그것은 influence on, influence effect, impact. 자, 그 당시에 곤충에 관한 대한 과학계의 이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떤 과학자들은 자, 그녀의 그림들을 뭐를 종을 classification 분류할 때 in을 그냥 뭐뭐 할 때라고 하면 해석이 더 편해요. 뭐뭐 할 분류할 때 사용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자, 여기 또한입니다. 왜? 영향을 미쳤지? 또한 영향을 미친 거지 않습니까? 그녀의 작품은 새로운 생명도 가져왔습니다. 뭐? 곤충 연구, not just but to. 이것도 not only but also입니다. Not only but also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not just but, but이지 병렬이기 때문에 to가 빠지면 안 됩니다. To. To 빠지면 안 된다. To 빠지면 안 된다. 예술계에도 새로운 생명을 갖고 왔습니다. 불어넣었습니다. Celebrated 유명한 독일 철학자 괴테는 must have been impressed 그녀의 작품에 감동을 받았음이 틀림없다. 감동 준 게 아니라 받은 거니까 impressed 라고 하셔야 되는 거고. 자, 빈칸입니다. 그는 괴테가 메리안의 재능을 칭찬했는데 뭘? Weave 예술과 과학을 weave together 접목했다. 함께 합쳤다. 합쳤다. 이게 이 사람의 대단한 점이지. 그냥 과학자로서 뿐만 아니라 미술 그림으로 그려서도 예술적으로도 가치가 있다. 이게 빈칸이에요, 지금. 왜 빈칸입니까? 이게 이 한 문장이 다 요약이 되는 거잖아. 자, in spite of 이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녀 작품의 인기는 fade 시들해졌습니다. 죽은 이후에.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수동태 안 되는 거 표시되어 있고요. It is thought that this was because 왜냐하면 because입니다. Why 안 돼요. 자, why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전문 연구가가 아니었고 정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게다가 그녀의 작품이 죽은 다음에 인기가 없어진 이유, 더욱이 게다가 1번 이유 말했지? 정규 교육 못 받았다. 전문 과학자는 아니다. 연구가는 아니다. 자, 2번. 자, 그녀의 작품은 다뤘습니다. 꽃과 곤충을 다, 아, 곤충을, 곤충? 곤충을 다뤘습니다.
Prevail, 유행하답니다. 그 당시에 유행했던 자, 역사적이고 종교적인 주제가 아니라 historic X 됐죠? 수업 때 설명했는데 지금 헷갈릴 겁니다. 분명히 까먹었을 거예요. Historic, historic 안 됩니다. Historical, cal, 칼 맞습니다. 칼 맞습니다. 칼 맞습니다. 안 까먹겠지? 아, 윤서 박치기 플러스 칼. 어, 오케이. 박치기 플러스 칼. 아까 박치기 내용 뭔지 기억 안 나지, 그지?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자꾸 반복해서 봐야 돼요. 그러나 앞에는 그녀의 작품에 대한 인기가 없어진 거지. 그럼 그러나 뒤에는 뭐 다른 설명이 나오겠지. 반대말이. 20세기에는 자, 메리안의 작품이 재평가됐습니다. 수동태. 예술가, 역사가 예술가들이 그녀의 뛰어난 성취를 인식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녀 열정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contribute to, 오랜만에 났네. 기여하답니다. 현대 과학, 초기 현대 과학에 많이 기여했던 그녀의 뛰어난 성취, 열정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In recognition of, in recognition of 써야 됩니다. 갑자기 in만 써 있어. 써야 됩니다. 그녀의 업적을 인정해서 독일 정부가 그녀의 초상화를 500마르크 지폐에다 넣었습니다. 500이지만 이렇게 대시가 붙으면 이게 형용사처럼 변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 많은 학교들이 그녀의 이름을 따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이름이 지어진 거니까 수동태. 그리고 name after가 뭐뭐의 이름을 따라서 짓단데 이게 합쳐졌습니다. name after 구동사 플러스 수동태. 학교들은 이름이 지어지는 거죠. 그녀의 이름을 따라서. 자, 메리안은 자, 동식물 학자였습니다. 뭐 식물과 곤충에 대한 열정이 과학계에 족적을 남긴, 발자취를 남긴 동식물 학자였습니다. 이 whose가 나왔는데요. Who 쓰면 안 되겠습니다. Who는 뒤에 불완전한데 whose는 완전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합니다. Who, X. 그 당시에 other 플러스 복수, 다른 과학자들은 whether or not 곤충이 진흙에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논쟁하고 있는 동안 그녀는 demonstrate 보여주다, 시연하다. 보여주는 거지, 시연한 거지, 그게 증명하는 거죠. 그 단계, 변태의 각 단계를 증명했습니다. 예술계에도 메리안은 뭐였다? 뭐였다? The first, the 플러스 first. 그래서 이게 명사 취급하는 겁니다. 명사입니다. 명사. 최초의 인물들 중, 선생님, one of도 복수명사, 어?
One, the 플러스 형용사가 명사로 될 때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는데 그 중에 복수 명사가 있어요. The old라고 하면 노인분들이지 않습니까? 오케이. 자, 자연의 예술적인 힘을 보여준 최초의 사람들 중 한 명 있습니다. 자연을 갑자기 자연이 왜 나오고 예술이 왜 나옵니까? 얘가 합쳤다 그랬잖아. 식물, 곤충 이런 거를 이쁘게 그렸대잖아. 그냥 과학을 미술로 바꿨지. 그지? 실제로 그림을 그려가지고. Despite suspicion, 의심입니다. 얘도 의심. 그냥 둘 다 의심이라고 하세요. 그녀가 being, 자, 이때 for 뜻이 이유입니다. 때문에. 자, 보통의 여성들과 다르다는 것 때문에 그녀가 마주쳤던 이거지. 명사, 명사, 동사입니다. 그녀가 마주쳤던 의심, 조롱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니까 전명구입니다. 여기서 전명구가 끊긴 거예요. 여기 붙은 건 형용사, 형용사. 여기 사실 관계사가 있잖아, 그지? 그치? 자, 전명구, 전명구. 길다고 접속사가 아니에요. 주어 동사 없습니다. 그런 조롱에도 불구하고 메리안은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져 있다. Be known as, be known for, be known to 다른 거 안 됩니다. 뭐뭐로 알려져 있다. 자, 뭐로 알려져 있냐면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 삽화가 중 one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Illustrators, one of도 복수명사. 자, 본문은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